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오늘은 항암중 생기는 이제 피부 트러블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피부 트러블이 생겼을 때 이렇게 처방하면 좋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릴 건데, 사람마다 좀 다를 테니까 예, 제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길 바랄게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항암을 할수록 이제 피부세포가 죽는 기분? 이게 피부가 얇아지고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건조해져요. 특히 이제 눈에 띄는 곳에 팔꿈치나 또는 이제 발 뒤꿈치 또는 입술 이런 데가 이제 하얗게 뜨기 시작하는데 어, 너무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손톱도 자꾸 찢어지고 또 뭐 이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부러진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그래서 손톱 영양제도 필수로 좀 발라줘야 되고, 이제 이렇게 하다 못해 이제 알아보다가 자운고라는 한약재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자운고 연고를 만들어서 사용을 했는데요. 이 자운고는 원래 화상 연고로 쓰이던 약재래요. 화상을 입으면 회복이 되면서 피부가 가려워지잖아요. 그럴 때 이 가려우면서 각질이 함께 일어나는데 그런 곳에 이제 바를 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래서 화상뿐 아니라 아토피 피부로 인한 이제 피부 가려움이나 임신성 소양감 이런 가려움에도 좋은데, 두드러기로 인한 가려움에도 효과는 충분히 좋아요. 요즘처럼 황사가 심할 때 저는 이제 피부 알러지가 주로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온몸이 간지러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자운고는 필수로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수시로 바르는데, 이 진짜 가려움이 금방 사라져서 너무너무 좋아요. 여름에는 벌레 물린대. 우리 여름에 모기도 많고 벌레 많잖아요. 그런 거 한번 물리고 나면 되게 가려워요. 그럴 때 이제 파스 대신에 이 자운고를 발라주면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자운고가 어디든지 늘 눈에 보이는데 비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천연 연고라서 유통기한 되게 짧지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화학 성분이 없으니까 어, 더 좋은 거고, 그리고 이제 입술이 텄을 때 바르면 되게 촉촉하게 잘 유지가 됩니다. 특히 립스틱 같은 거 바르기 전에 이 자운고를 바른 후에 립스틱을 바르잖아요. 그럼 이 립스틱이 좀 오래 남아있어요. 어, 그래서 되게 되게 저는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일단 이게 항암을 하면 온몸에 수분이 다 빠져서 정말 정말 보기 싫거든요. 입술은 이제 아픈 사람처럼 이제 하얗게 다 터서 너무너무 싫은데, 이게 자운고로 이제 립밤을 만들어서 써보니까 어, 다른 립밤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음, 이거 보이시죠? 어, 저는 이렇게 세 종류 타입으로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어요. 이건 지금 최근에 많이 쓰는 타입이긴 한데 이게 이제 립밤 타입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 스파츌라로 떠서 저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바로 안 닦고 떠서 손바닥에 문질문질해서 그리고 입술에 바르거든요. 음, 그렇게 바르는 종류고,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 어, 우리 이제 대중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어, 챕스틱, 이런 스틱으로 된, 음. 그리고 이건 튜브형입니다. 이렇게 이건 짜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짜서 쓰는 형으로, 어, 쓰고 있어요. 혹시 자기 가지, 집에, 어, 무좀이 있으신 분도 있으시죠? 어, 네, 저희 집에도 무좀을 키우는 분이 계셨어요. <laughs> 저희 남동생인데요. 이 남자들은 무좀이 없는 사람도 군대를 다녀오면 생긴다는데 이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희 남동생이 늘 하는 말이거든요. 원래 없었는데 군대 갔다 와서 생겼대. 맨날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해요. 어쨌든 이 무좀이 생겨서 자운고연고를 만들어서 이제 좀 발라줘 봤어요. 근데 이게 빠른 시일 내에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쓰니까 발이 좀 깨끗해지긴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 남동생이 이번에 아들이 있어요. 아들이 있는데 아직 아가예요. 이제 구월이면 두 돌 정도? 두 돌이었나? 어, 두 돌 되는 남동생, 아니, 아들이 있는데, 꼬꼬마 애기가 있는데, 이게 아가들은 기저귀를 차죠. 기저귀 때문에 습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가한테 자운고 연고를 발라주는데 이게 천연이라 그런지 트러블도 없이 깨끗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가들도 쓸 수 있는 좋은 한약 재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 자운고를 꼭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강아지도 써요. <laughs> 사람도 쓰지만 물론 강아지 건 따로 별도로 만들어서 쓰-, 이제 따로 담아서 쓰고 있긴 한데 강아지도 써요. 어떨 때 쓰냐면 이제 저희 집 강아지 중에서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조동이가 있어요. 이 조동이를 예를 들어보면 얼마 전까지 우리 조동이가 그 우리 안전 펜스 있죠. 이 펜스 아래쪽 이 공간으로 자꾸 애가 글로 지나다녀요. 애가 그레이하운드 어떤 종인지 아시죠? <laughs> 되게 얇고, 어, 가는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가 이 안전문 안쪽으로 이제 다니다 보니까 이 나올 때 빠져나올 때 뒷다리가 미처 못 나오니까 이 안전문 그 쇠에 등이 이렇게 긁혀요. 근데 애가 살이 없어서 그런 건지 피부가 약해서 그런 건지 이게 쇠독이 오른 것처럼 알러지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발라줬어. 발라줬더니 이틀 정도 되니까 이게 여드름처럼 이렇게 올라왔던 게 내려가고, 어, 쏙 들어가고 대신에 털이 그 자리가 빠지더라고요. 음, 빠지고 새로 털이 나요. 어, 그렇게 이제 피부가 좀 좋아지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게 쇠독은 아닌 것 같고 각질 이게 건조하잖아요, 요즘. 건조해서 생기는 트러블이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어, 그렇게 해서 우리 조동이도 효과를 봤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자운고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이게 자운고가 어혈진정, 즉 멍을 빨리 없애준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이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효과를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것까진 잘 모르겠고, 어쨌든 결론을 말하자면 이 자운고는 화상이나 동상으로 인한 가려움의 효과가 좋고 벌레 물린 곳이랑 무좀으로 인한 가려움에 굉장히 좋습니다. 또 피부 건조증이나 튼살 또는 입술이 트거나 헐었을 때 효과가 굉장히 좋고, 이렇게 저처럼 알러지, 알러지 있는 분이나 땀띠, 땀띠가 났을 때 또는 아토피 피부에 탁월한 효과가, 어, 그렇게 있다고 하는데 아무리 좋아도요, 이게 꾸준히 사용하지 않으면 솔직히 효과는 없을 수밖에 없어요. 뭐 하루 이틀 쓰고 왜 안 나았지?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루 이틀 만에 낫는 거 아니고요. 적어도 일주일은 발라보고 꾸준히 이용을 하셔야 이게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립밤 제품이나 이런 종류별로 이렇게 수시로 만들어서 쓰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다 골고루 쓰고 있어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 어떤 형이 더 편하다 이건 잘 모르겠고, 저는 일단 부피 작은 걸 좋아해요. 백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수시로 발라줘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걸 사실 추천을 해요. 이렇게 떠서 쓰는 것보다 그냥 수시로 발라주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손에 안 묻혀도 되기 때문에 위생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대신에 이게 자운고도요, 이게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분명히 있거든요. 이 자운고는 이제 열상이 있는 사람 또는 외상이 있는 사람은 쓰시면 안 된대요. 어, 이게 화농성 창상으로 이제 고열이 있는 경우 또는 이제 환부에 짓무름이 있을 경우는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분명히 이제 우리가 가려울 때는 이 가려움의 원인이 있거든요. 거기에 맞는 적합한 치료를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운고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가려움은 잡아줄 수 없어요. 다른 방법으로 그때는 치료를 하시고요. 이런 작은 습관이 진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 항암으로 인해서 피부가 망가졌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이런 자운고 연고 가족들과 함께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운고 연고를 만들어서 쓰시면 좋지만 보통은 많이 사서 구입을 하실 거예요. 요즘 인터넷 검색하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자운고 연고 구입하실 때 꼭 화학 성분이 일 퍼센트라도 들어가 있는 건 쓰지 마세요.
쉽게 말해서 방부제 같은 거 있죠. 들어가는 거 절대 쓰지 마시, 쓰지 마시고요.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더라도 꼭 화학성분, 방부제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쓰시고 빨리빨리 쓰시고 버리고 늘 새로운 거, 신선한 자운고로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